안녕하세요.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181번부터 갈게요. 181번 요거는 쪽비 4번인데요. 금도 잘 들었지만 또 뿌리도 났어요. 사이즈를 보면 사이즈는 한 4cm 되네요. 쪽비 4번이 요거는 15만원 드립니다. 181번. 그 다음에 182번은 몬타니아를 제가 여기에서 커팅을 했어요. 이렇게 뿌리는 없어요. 뿌리는 없는데 사이즈는 제법 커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몬타니아 오늘은 요거 요렇게 재면 한 6cm 나오고 철화 엮이면 한 이 정도 될 것 같으네요. 이렇게 한 3cm 되네요. 그래서 요 몬타니아 철화는 오늘 요거 30만원 드립니다. 몬타니아 철화 30만원 드립니다. 182번이에요. 그 다음에 183번은 요 진달래 말이야. 요 진달래. 요거는 올금이 아니에요. 올금이 아니고 녹이 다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요거는 오늘 18만원 드립니다. 요게 다 진달래예요. 요게 다 진달래. 그 다음에 184번 갈게요. 184번은 요거는 요 아이는 스나이퍼금. 스나이퍼금 작은데 사이즈는 아주 작아요. 뿌리를 지금 내리려고 한 3cm가 조금 넘는데 얘가 원래 120만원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특가 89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184번. 그 다음에 185번 갈게요. 얘는 황진이 오페라금. 황진이 오페라금 요렇게 <clears throat> 약간 요렇게 상처가 있죠. 그래서 여기만 요렇게 톡 커팅을 하셔도 돼요. 핏줄 들어가는 아이라 조금 가격이 나가는데 요 상처가 이렇게 있어서 오늘은 요거 황진이 오페라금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186번은요. 원종 몰개인금이에요. 원종 몰개인금 사이즈는 제법 커요. 4cm가 넘고 원종 몰개인금입니다. 요거는 120만원인데 오늘은 요거 99만원 드리겠습니다. 186번이에요. 그 다음에 187번은 설빙이라 그러죠. 핑크마리아 설빙. 뿌리는 없어요. 이렇게 6cm 뿌리는 없고 이렇게 좀 커팅한 지가 좀 됐는데 이제 실뿌리가 나오네요. 그래서 설빙 요거는 오늘 39만원 드립니다. 39만원. 187번. 요런 게 이제 설빙 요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얘는 아직 표를 못 받았네요. 이름표는 없는데 얘가 표량금이에요. 표량금. 아주 예쁘죠? 핑크색으로 이렇게 핑크핑크해요. 요 5번인데, 아니 5cm인데요. 뿌리는 이제 내려서 아직까지 활착은 안 됐지만 뿌리는 내렸어요. 그래서 요 표량금은 오늘 요거 100만원인데 오늘은 요거 특가 얼른 오세요. 73만원에 요거 드립니다. 73만원 빨리 오세요. 표량금. 그 다음에는 몇 번인가 볼게요. 아, 여기도 번호를 안 붙였네요. 얘가 레인보우 금인데 이렇게 생얼로 이렇게 3두. 이렇게 생얼로 3두. 번호를 얘도 안 붙였네요. 이렇게 5cm 되네요. 5cm. 근데 이렇게 생얼로 여기 레인보우 금. 요거는 오늘 25만원 드립니다. 25만원. 뿌리가 다 튼실해요. 번호가 안 붙었을까. 그 다음에 여기 189번 할게요. 189번 멕시코 야생 마리아. 아주 예쁘지요? 녹이, 녹반, 흰색 이렇게 녹과 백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들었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4cm. 뿌리도 튼실해요. 4cm예요. 뿌리도 튼실한 멕시코 야생 마리아. 요거는 오늘 특가 40만원 드립니다. 40만원. 189번. 그 다음에 190번. 요 190번은요, 도감 마리아. 근데 여기 뿌리가 다 내렸어요. 사이즈는 작은데 뿌리가 다 내렸어요. 그래서 정원댁이 좀 키워서 보내드릴게요. 키워서 여기 요렇게 되도록 키워서 보내드릴게요. 요렇게 키워서. 그래서 여기 도감 마리아는 오늘 요거 29만원 드립니다. 190번 29만원 드려요. 그 다음에 191번은요, 맥라이징이에요. 요 금기가 좋은 요 금인 맥라이징 금이에요. 여기 요렇게 금이 들었죠, 속에. 그래서 요렇게 지금 사이즈를 재면 4cm. 뿌리는 있어요. 191번 맥라이징 금. 요거는 오늘 49만원 드립니다. 49만원. 그 다음에 잠시 자리 이동을 하겠습니다.
194번인데요. 요 194번은 요거는 경산마리아. 금잘들은 경산마리아입니다. 이렇게 5cm 돼요. 뿌리도 튼실하고 금도 잘 들었어요. 경산마리아 요거는 오늘 13만원 드립니다. 194번. 아, 거꾸로 됐다. 요건 193번. 요거는 기적금이에요. 기적금인데 이렇게 사이즈는 4cm. 4cm인데 이렇게 아주 예뻐요. 기적금. 오늘 요거는 특가 89만원 드리겠습니다. 193번. 그 다음에 195번이요. 195번은 여기 엘리자베스. 자구가 아주 금이 잘 들었죠. 요거는 제가 조금 더 키워서 뿌리 내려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금잘들은 뽀글이가 이렇게 삼두가 달렸는데 이렇게 요거는 오늘 29만원 드리겠습니다. 29만원. 요거는 뿌리 내려서 보내드릴게요. 엘리자베스는 195번. 요거는 29만원 드립니다. 다음에 195번, 196번. 그 다음에 196번은 또 어디로 가고 없어요. 그 다음에 197번이요. 197번 얘네들은 뭐냐면 멕시코 야생 마리아 금인데 얘네는 창금, 창 나온 애들. 아까 저쪽에서 한 거는 이제 금에서 나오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고 오늘은 요걸 할게요. 요거 얘보다 얘가 더 멋지네. 요거는 맥마 금이에요. 그래서 아까 애들하고 다른 애들이에요. 우리 창, 국민이 창 있잖아요. 얘는 국민이 금이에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요거는 10만원에 드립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 금. 그 다음에 여기는 흑장미 백금. 아주 예쁘죠? 흑장미 백금. 196번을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자리 이동을 한 번 더 합니다. 여기 이제 자구를 제가 요 자구 바구니를 이제 몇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여기도 이제 자구들이 이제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자구 뗄 것도 모주에서 자구 뗄 것도 없고 이제 이렇게 늦게 이제 저기 한 아이들 이렇게 금 잘 들었죠? 이렇게 늦게 이제 나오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만 떼고 이제 요 밭을 이제 흙 용토도 좀 바꿔야 되고 그래서 요 밭을 좀 갈아엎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올 여름에는 요 밭하고 밭 큰 거 두 개를 정리를 해서 다시 새 용토, 요 밭하고 요 밭을 정리를 해서 새 용토로 좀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구 제가 어제 이렇게 한엽으로 제가 고른 자구들을 주문이 많았는데 못 해드렸어요. 근데 요거 하나 어떻게 제가 오늘 만들었어요. 요거는 먼디금인데 여기 반치예요. 얘가 복륜으로 들었다면 100만원이 훨씬 넘는. 그래서 여기 이것저것 있어요. 여기 뭐 비트 에보니도 있고, 여기 보면 제가 아는 거는 이름을 뒤에다 다 썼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오늘 20만원. 198번 요거는 20만원이에요. 값어치 있는 아이들만 제가 요렇게 담았습니다. 바구니. 그래서 198번은 요거는 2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199번은 안동 먼디 이렇게 금줄 들은 아이, 이렇게 금줄 들은 아이 포함해서 둘, 넷, 여섯, 여덟, 9개. 요거는 9종에 10만원입니다. 이렇게. 199번 요거는 9종에 10만원. 요것도 키워보고 싶고 저것도 키워보고 싶고 하시는 분들은 요런 바구니 세팅이 좋아요. 요렇게 199번은 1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200번은 여기 몰게인 금기 있는 몰게인을 제가 여기다 놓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몰게인 외에 여기 자구들 이름도 아는 것도 있지만 또 모르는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 또 무지도 있지만 금도 있고 무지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마 12개, 12개 들어 한 바구니일 거예요. 요거 10만원. 몰게인 포함해서 요거는 12개 10만원입니다. 200번. 그 다음에 201번은 하늘 멕시코 마리아입니다. 하늘 멕시코 마리아. 요 금기 있는 하늘 멕시코 마리아. 그래서 포함해서 여기 12개, 12개 이렇게 금도 있지만 무지도 있는 여기 자구들, 모주에서 띈 요 자구들 12개. 그래서 201번도 요것도 오늘 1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또 202번도 마찬가지고 또 몰게인 금기 있는 아이, 여기 이렇게 금기가 다 들었지요. 그래서 금기 있는 아이 요 몰게인 포함해서 요것도 12개. 요것도 12개인데 202번 요것도 10만원입니다. 이제 자구들이 이제 그렇게 많이 나올 게 이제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오늘도 이렇게 애끼고 애끼고 따느냐고 별로 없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떨이에요. 자구에서도 조금 좀 사이즈가 좀 작고 또 금도 있지만 무지도 좀 있는 요 떨이 바구니 203번인데요. 자리 공간이 많아서 개수가 좀 여러 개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습니다. 42개, 40개가 조금 넘어요. 정확하게 제가 쉬어보진 않았는데 40개가 조금 넘는 요거 자구 떨이 바구니입니다. 요거는 10만원입니다. 떨이 바구니 10만원. 그래서 오늘 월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 소식이 또 있어서 날씨가 꾸리꾸리하고 그래요. 이럴 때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비 온 후에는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꼭 살균, 살충 같이 해주시고 장마 대비로 한 번씩 또 돌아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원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